이 사람들이 나중에는 내가 돈을 벌 수 있게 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54살 개띠분들은 올해 열심히 바쁘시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그 가는 곳마다 돈이 있어. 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자, 오늘은 계묘년 2023년 대박나는 띠. 뭐 대박이라고 뭐 별게 아니에요. 그래도 건강하고 또 운의 흐름이 굉장히 좋게 흐르는 띠. 이제 나이대마다 한 명씩 뽑아봤어요. 첫 번째로는 33살 양띠입니다. 이 33살 양띠 분들이 올해는 좀 꿈을 이룰 수 있는 나이. 자, 취직이면 취직, 이동이면 이동, 결혼이면 결혼, 문서면 문서, 성취하고 해낼 수 있는 운의 흐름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33살 양띠분들이 좀 소심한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용기를 내시고 밀고 나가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46살 무오생 말띠인데요. 무오생 말띠분들이 굉장히 고집이 세죠. 자기 발등을 좀 자기가 잘 찍고 또 강인한 면도 있지만 약한 면도 있습니다. 자, 작년, 재작년 좀 넘어오면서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도 올해부터는 새롭게 무언가를 펼친다. 그러니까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 그러니까 내가 일적인 면이든 아니면 문서의 면이든, 문서 이동도 물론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올해는 좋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지, 여러분. 자, 무오생들이 뜻대로 안 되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뜻대로 갈 수는 있는데 대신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천천히 가시고 올해는 반은 투자를 하고 반은 내가 먹는다고 생각하셔야 돼. 다 먹을 수는 없어요. 그래도 우리 무오생분들이 작년에 비하면 올해 훨씬 좋은 운이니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54살 개띠인데요. 자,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올해는 이제 지금까지 좀 눌려서 있었어, 우리 개띠분들이. 근데 인정받을 수 있는 올해는 해운으로 들어와 있고, 또 이 계산 능력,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살아와서 축적해 놨던 노하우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내가 이 노하우를 잘 발휘하시면 여러분들이 새로운 인연, 새로운 문서, 새로운 금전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돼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내 주위를 돌아. 이 54세 개띠분들은 이 사람들이 나중에는 내가 돈을 벌 수 있게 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54살 개띠분들은 올해 열심히 바쁘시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그 가는 곳마다 돈이 있어. 그러니까 숨어있는 돈이니까 내가 찾으러 다녀야 돼. 그러니까 바쁘기는 해요. 하지만 바쁜 대신에 그 바쁜 만큼 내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나이고, 귀인이 들어와서 나를 돕는 해이기 때문에 귀인의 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문서의 이동 변동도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기는 하지만 문서의 이동 변동 좋게 돼 있습니다. 헌집을 버리고 새 집을 사라는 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무리 없이 사셔도 손해나지 않게 들어오는 해입니다.
다음은 62세 임인생 범띠인데요. 우리 임인생 범띠분들이 고생 고생 많이 하시면서 넘어오셨을 겁니다. 그래도 올해부터는 문이 열립니다. 자, 기회의 문도 열리고 금전의 문도 열리고 자식의 경사도 나는 운이기 때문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여지껏 3년 4년 넘어오면서 힘들었던 것들이 결실을 맺는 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인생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또 건강적으로도 올해는 좋아지는 해입니다. 그래서 야외 활동이 많을 수 있죠. 그래도 사고수 없이 낙마수 없이 지나갈 수 있는 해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바깥 활동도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제 초대박난 나이 말씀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합니다. 한 번만 해주세요. 귀엽게.
나 그런 거 못해.
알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